여러분, 제가 시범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따라주세요. 가도의 중요성.
더 해야지. 더 심하게 해야지.
자, 다시, 다시, 오케이. 가도의 중요성.
별로 안 예뻐지는데? 나 해봐. 네, 나 해봐.
알았어.
각도의 중요성.
<laughs> 별로 안 예뻐지는데? <laughs> 언니 지갑 한번 주세요. 근데 얼마나 들어가 있어요? 2억 되나요?
2억이요?
카드 있죠? 신용카드.
네.
그럼 됐어요. 잘 보세요. 아무도 없죠? 미연 씨의 지갑 한번 넣어보세요. 왜냐면 미연 씨의 지갑 이제 제 거로 될 거예요. 아! 준비되셨나요?
어디 갔죠?
없어졌죠?
혹시 여기 빨리 주세요.
봐봐요, 없는데.
이상한 걸 가르쳐 주시면 어떡합니까? 에? 우리 우기가 이상한 걸 배웠잖아요.
쌤!
주세요.
아, 진짜 없어졌어. 아, 쌤 원래 얘기했는데 이거는 1년 동안 계속 맛있는 거 사주기로 아, 그래서 2억 2하고 물어봤잖아요, 제가.
핸드폰 어디 갔지? 신고해야겠네. 1년 동안 맨날요? 제가 맛있어. 왜 이래? 안녕하세요. 네, 아, 정말 너무 정말 요즘에 너무 배가 자주 고픈 것 같아요. 정말 열심히 하기 때문인 건가 봐요. 김치찌개를 좋아해가지고.
어느 어디?
그지? 우리 김치찌개 좋아하지?
맞아.
아, 그렇게 대충 대답해. 어쨌든
네.
저랑 우기가 김치찌개를 엄청 좋아해서 김치찌개 메이트인데요. 제가 오늘 우기가 먹겠다고 해가지고 2인분을 시켰는데 우기가 안 먹은 거예요.
아니야. 이따가 먹는다고요? 제가 아직 밥 먹은 지 얼마 안 되셨다고.
그거 다 식잖아.
다시 데우면 되지.
어디서 데울 거야?
왜 그렇게 부정적으로 살고 있어?
너무 그 김치찌개 식어. 너 어차피 100% 안 먹어, 내가 봤을 때.
먹으면 어떡할 건데?
어, 진짜로?
먹으면 어떡할 건데?
나 진짜 그때 그럼 너 뽀뽀해줄게.
벌칙 아닙니까? 평생 안 먹을 거야.
그거 진짜 축복이고 행운인데.
스랑 우기가 여기 사진 찍어야 되겠죠?
저 나무 좀 찍게 나와주세요. <laughs>
비둘기 나랑 놀자. 비둘기 안녕.
아무도 안 계시나?
우리 셀카 찍자 그러면.
이거 이상하게 나와.
<laughs> 그래서 들어와.
얼굴 이게 말이 되냐? <laughs> 잠깐만요.
이거
이거 진짜 보여드릴게요. 혹시 오이인가요? <laughs> 이게 뭐야?
핸드폰 바꿔. 핸드폰 별로야.
아니야, 이 효과가 뭐야?
갈게요.
화가 나는 건 아닌데.
하지 마! 진짜.
미연 씨가
저렇게 싸워보자 나왔어요. 진짜 이 코너 우리 코너야. 내가 봤을 때.
우기
저희가 안무를 배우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제 서로 다 춤을 잘 춰도 못 춰도 이게 다 동작이 다르잖아요.
각도가 다르니까 또.
여기서 동작 여기 더 나가라 아니면 좀 여기 더 해 이렇게 해주면 말하면은 이제 오가? 어디 왜? 약간 이러면서 일단 안 받아들여요.
못 들은 척하고.
그러다 나중에 제가 출 때 저만 봐요. 계속 찾아내요.
알아.
언니도 계속 옆에서 언니 이거.
그리고 얼마나
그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나한테 뭐라고 했으니까 나 그대로 돌려 갚아줄 거야.
계속 쳐다만 보잖아.
지뢰 걸리는.
오늘은 내가 걸렸다 이런 기분.
여기.
아, 그래.
나는? 언니 나 여기? 나 기다리고 있어.
언니는 우기 옆에 서면 돼.
언니
아, 왜 제 옆이야?
야, 내가 저럴 줄 알아?
그만 싸워.
우기가, 야, 우기가.
우리 만만해 보이나 봐.
야, 그런 거지.
진짜 만만해 우리.
진짜
진짜 곧 때리겠어?
아니 지금.
빨라빙 빨라봉 빨라빙 빨라봉. 분위기 깨졌잖아. 가보쇼.
뭐야 저기? 지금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말라고!
바보. 뭘 봐?
예쁜 사람 처음 봐?
아, 속이 안 좋아. 아, 잠깐만.
한번 보여주지.
아, 또 왔어, 또 왔어, 진짜.
아! 저 요즘 우기 잘 따라해요, 맞죠?
어떻게 따라하는
표정해봐.
아, 진짜 더러워.
진짜 더러워.
아, 진짜 이런 인간이 어딨어.
솔직히 비슷해요, 안 비슷해요?
안 비슷해요. 안 비슷해요. 안 비슷하다고. 진짜 진짜 미쳐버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좀 해봐. 똑바로.
똑바로.
많이 심심하시나 보다.
많이 심심해 보이다.
진짜 따라하지 말라고.
진짜 따라하지 말라고.
따라하지 말라고.
따라하지 말라고.
나 진짜 두 번 이상 얘기 안 해.
두 번 이상 얘기 안 해.
따라하지 말라고.
따라하지 말라고.
따라하지 말라고.
따라하지 말라고.
따라하지 말라고.
따라하지 말라고.
하, 정말.
정말.
예.
안고.
아니 미안해.
안고.
아니 차갑게 붙어야 돼.
안고.
차갑게 붙어야 돼.
안고.
뭐지?
왜 나 제일 다르네 제
꽃 피우리라.
이게 정말 감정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거야.
그 아련한 눈빛이 있어요. 그 옛날에 싫다고 말해 무대 때도 약간 살짝 이렇게 줘.
이게 뭐야 저거?
우기 파트 뭐야? 싫다고 말해. 무너지.
내 발밑에 눈물만 남는다 이렇게 끝이.
내가 내전.
자, 일단은 쉬워요, 어려워요? 제가
잘 모르겠는데.
떠올랐어요.
자.
나 아니. 아, 다행이다 진짜. 이게 오늘 선택 많이
이관왕. 자, 그럼 미연 씨한테 들어보죠 한번 이유를.
한번 이게 좀 확
예민.
지금 뭔가 이렇게 되고 있어요.
어떤 점에서 느꼈어요?
그냥 저를 바라볼 때.
아, 바라보는 눈빛에서 그거를 느꼈어.
말이 너무 많은 사람?
근데 이유?
모르겠어. 진짜 뭔가
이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러네. 진짜 공감되네. 미연 씨 말이.
지금 봐도 딱.
뭐지? 이제 요즘에 나 요즘에 진짜 나 가끔 여러분 제가 가끔 이렇게 미연이랑 이렇게 쳐다보잖아. 헉? 진짜 설레서 지금 마음 심장이 뛰어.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예쁘셔.
이러다 진짜 너
나 진짜 쓰러질 것 같아. 어떡하지? 그냥 지금 참고 있어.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우기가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저 이 사랑에 보답할 수 있을지.
공개. 우기 피부 베이스 하는 방법.
안 궁금해요.
일단은 들어.
안 궁금해요.
오늘 발견했어요. 제가 왜 항상 눈 밑에 번지는지. 제가 항상 웃어서 그래요. 너무 자주 웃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너무 성격 좋아 보이는 거지. 미연이 차가워요. 맞아요. 그래서 미니언이 밑에 안 번져요.
너는 뭐야? 성격 좋아 보일 뿐이.
맞아, 뿐이야.
아니야, 나 진짜 웃어.
좋지 않고 좋아 보일 뿐이야.
아니야, 나 그냥 날 자기 어필하는 건데.
어필 왜? 어필 안 해도 이렇게.
자신감이 있어야지, confidence. It's my 성격.
리얼리?
인생이 한 번이야. 자신 있게 살아야 후회 없이 살 수 있어. <gasps> 대박, 명너 대박. 얼굴도 예쁘고 성격도 착하고 예의도 바르고 완벽하네. <laughs> 웃어. 안녕하세요. 우리 친절한 할아버지. 저는 초콜릿이요.
초콜릿.
저 그때 엄마랑 왔을 때도 초콜릿 먹었어요. 엄마 바닐라 먹었어요. 맛있겠다. 내 거야. 빼지 마.
그러면은 저도 초코요.
뭐야?
초코 너 거야? 초코 주신대 나한테.
짜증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해야 되나?
아까 이렇게 하셨는데 우린 이렇게 하자. 이제?
미연 씨도 래퍼였다고 들었어요.
아니, 네.
뭐 옛날에 래퍼였는데 이제 메인 래퍼로 돼서 한번 제가 기회를.
저는요, 할 말이 있는데요.
예.
개인적으로 제가 래퍼라는 게 지금 제가 꿈을 꾸고 있는 거 아니겠죠?
아, 항상 꿈을 저도 이뤄줘야 된다고 생각해서 이제 이뤄드리겠습니다. 아, 대답이요?
네.
자, 미연 씨, 우리 입부터 다 풀어주세요. 입부터 벌려주세요. 그렇게 잘 풀어야 랩이 잘 나오거든요. 자, 이제 우리 해볼까요?
뭐 들려주시는 거 아니에요?
저는 자연스러운 게 좋아해서 그냥 한번 불러주세요.
모르는데.
불만 있습니다.
아니요, 해보신다. 아, 어떡해. 쓸데없는 얘기 따위 물어뜯어 편견이라 답답한 우리는 무너뜨려. 감히 또 누가 날 막고 또 누가 날 조여. 죄송합니다.
저희 죄송한 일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좋은 방법 하나 알려드렸잖아요.
네.
그 입을 벌리라고. 더 크게.
더 크게요?
또 위에 보고 한번, 나 보고 크게 한번. 내가 뭐야 아니, 아주 자기 그 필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제가 메인 래퍼가 됐다는 것 자체가 저기요! 너무 그 디렉팅을 좀 전 자세하게 해주시길 원했는데 저기요!
마지막이요.
마지막에 감히 또 누가 날 막고 또 누가 날 조종해 조심해 조심해.
제2의 CL 선배님이다라는 소문도 있고.
애들이 하루 타는지 그거 해내고 <laughs> 죄송합니다.
들어볼게요. 너무 좋아요. 이제 잘 편집했어요.
감히 또 누가 날 막고 또 누가 날 조종해 조심해 조심해.
자,
제 생각엔 조미연 씨 아쉬운 것보다 좀 못했어요. 볼게요. 어떤 없나 봐요.
중국에서 한국 오기 전에 먹고 싶었던
진짜 오기 전에 막 찌개 같은 거, 고기, 삼계탕, 갈비탕 이런 거.
나는 밥을 좋아해. 쌀밥. 맛있겠다.
대박.
감사합니다.
이 반찬들이 봐라. 불고기, 불고기. 전 다 나오네.
대박.
우리 얘기한 거.
그러니까.
너무 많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우리 고생했으니까
맞아, 짠.
뭐부터 먹어볼까?
나는 된장찌개.
뭐가 궁금해?
나는 역시 찌개가 좋아요.
여기다.
좋아. 맛있어?
응, 맛있어. 맛있어. 집밥의 느낌.
맛있어.
맛있지? 이거는 홍어 무침이라고 하는데 저도 안 먹어봤어요. 발효를 한 음식인데.
진짜? 언니 먼저 먹어. 그렇게 많이 먹어?
할머야.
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좋아할 것 같은데? 생선이야.
오. 아. 아하.
<laughs> 약간 생소한 맛이죠. 많이 접해보지 않은 그런.
처음 먹어보는. 근데 솔직히 부촌이 막 우리 막 엄청 잘 아는 곳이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
맞아, 맞아.
근데 우리 잘 아는 곳이 있죠.
어디게?
언니 어디 사람이에요?
저요?
고향.
저 인천이요.
아, 나 성수거든.
<laughs> 맞아.
<laughs> 나 성수 사람이야.
맞아. 네, 고향이 성수인 분이 한 분 계셔가지고.
저 그 외국인 등록증 그 호부 거기에서 성수동 써져 있어요. 저는 성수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성수를 이제 소개해볼 거예요.
네.
너무 잘 알고 있는 곳이라서 어떡합니까?
소개해드리러 갈게요.
가자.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사실 저희가 이 미션 하면서 생각보다 너무 쉬웠어요. 아, 여러분 아시잖아요. 저희가 좀 똑똑하고 예쁘고 착하고 또 인상 좋고.
오늘 제가 우기랑 엄청 많은 그 추억을 쌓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요.
저랑 싸웠어요? 저랑 싸웠어요?
아, 쌓았다고요? 추억을?
아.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곳으로 가네. 그곳으로 가네.